안녕하세요. 논리회로 실습조교 나종호입니다. 음, 이전 다른 조교가 반가산기, 전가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조금 부족한 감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추가적으로 어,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가산기에 대해서 배웠을 거예요. 어, 반가산기는 이 XOR 게이트 하나랑 AND 게이트 하나가 들어가서 이런 형태의 출력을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반가산기 출력은 두 개 더한, 더한 값이 sum이 되는 거고, 이렇게 두 자리에 더했을 때 이런 식으로 자릿수가 한, 한 단계가 증가하면은 carry가 일이 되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두 개 더하면은 여기 십이고 영일이고 영일이고 영영이죠. 그래서 영영영일, 영일, 십이 나오는 게 반가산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건 좀 간단하게 넘어갈 거고, 코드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이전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드렸으니까는 여러분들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전가산기를 좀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가산기의 전체 회로는 이 왼쪽 그림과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이제 이 전가산기를 구현하기 위한 코드인데, <clears throat> 먼저 코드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거는 반가산기, 전가산기는 과제로 나갈 것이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어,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변수들의 선언은 x, y, z 그리고 stot, 씨티오티라고 변수 선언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는 건 이 변수만 보더라도 입력값이 x, a가 x고 b가 y고 c의 인풋이 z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종적인 출력값이 여기 s가 에스티오티라고 될 거고 여기가 c의 티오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전가산기는 일단 두 개의 반가산기, 반가산기와 이 빨간색 부분이 첫 번째 반가산기 부분이고 여기 두 번째 부분이 여기 부분이 두 번째 반가산기라는 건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OR 게이트가 한 개 남잖아요. 한 개의 OR 게이트라고 OR 게이트로 구성이 된 것이 이 전가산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그래서 인풋 값은 아까 제가 말했듯이 x, y, z, stot, 씨티오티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유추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선언된 변수를 보면은 여기도 인풋이랑 아웃풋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wire라는 거는 어, 이 회로랑 회로 사이를 연결해주는 선을 선언을 해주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이제 wire라는 어, 선언문이에요. 그래서 씨티엠피 원이랑 씨티엠피 투가 있고 에스티엠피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반가산기를 보시면은 아까 전 그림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뭐 두 가지 인풋이 들어갔을 때 그럼 여기 S summation이 나오고 sum이 나오고 carry 값이 나오고, 그렇다는 것은 네, 그러고 나서 그래서 지금 여기 코드를 보시면은 첫 번째 반가산기와 두 번째 반가산기가 선언이 되어 있죠. 그럼 여기를 보시면은 유추되는 게 OR gate라는 걸 나중에 유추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반가산기 두 개랑 OR gate 하나를 구성을 해서 전가산기 코드를 구현하는 거죠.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풀어야 될 문제가 여기 사이에 인풋 값을 어떻게 줄 것인가, 이 논리회로를 어떻게 줄 것인가인데, 그럼 이제 이 빨간색 부분만, 첫 번째 반가산기 부분만 구현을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반가산기만 구현을 해보면은 이 빨간색 부분을 보시면은 아까 여기 A에는 X 값을 넣어줬고 B에는 Y 값을 넣어줬잖아요. 그럼 당연히 여기, 여기가 이제 사실은 이 sum S 부분이죠. 여기를, 여기를 이제 저희는 wire라고 해서 이걸로 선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에스티엠피. 그리면은 여기를 봅시다. 여기가 당연히 X가 들어가겠고 B는 Y가 들어가겠고 S는 S의 티엠피가 들어가겠죠. 그럼 여기가 사실은 원래 이 carry 부분에 해당, 해당하는 건데, 저는 여기에서 이거의 Y 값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저는 S, 아, C의 티엠피 원이라고 선언을 할게요. 그럼 자동적으로 요거는 C의 티엠피 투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C의 티엠피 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첫 번째 반가산기 구현 부분은 끝났어요. 그럼 이제 주의해야 될 게 두 번째 반가산기 부분입니다. 두 번째 반가산기 부분이요. 두 번째 반가산기 부분에 A 값, 이, 이 값은 요, 사실 여기가 원래는 두 번째 반가산기 A랑 여기가 B죠. 근데 A 값이 여기에서 뭐였어요? S의 티엠피 값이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S의 티엠피가 되는 거예요. B 값은 어떤, 어떤 게 들어갔어요? C in이 들어갔죠. 이렇게. 그렇다는 것은 Z 값이 여기다 선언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출력값 S 값은 S의 티오티가 되고요.
여기 C 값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나온 이 출력 값이 C 값이잖아요. 여기가 C 값이잖아요. 두 번째 반가산기에. 그렇다는 것은 요거였죠. 아까 선언해줬던 게. 그래서 C의 티엠피 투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여기까지 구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OR gate 이 부분만 구현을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assign 여기 C의 티오티는 우리 이전까지 배웠던 거 OR gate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어떤 거랑 어떤 거였어요? 씨티엠피 투랑 씨티엠피 투 뭐 원, 씨티엠피 투의 값이 값의 OR gate. OR gate는 코드를 쓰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여기를 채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가산기는 이렇게 구현을 하시면 될 거고요. 음, 그래서 뭐 전가산기 코드는 어, 만약에 이, 이, 이 값을 모른다고 하면은 이 시뮬레이션 이 코드 있잖아요. 영영영부터 일일일까지 이것만 보고도 찾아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시뮬레이션을 이걸로 한번 해보시고요. 직접 시뮬레이션 돌려보시고 파, 파, 파형이 이런 식으로 나온지도 체크를 해보시면 될 거예요. 이건 여러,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 삼아서 진행을 해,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것도 똑같아요. 여기 carry고 이게 sub이에요. 그래서 영, 이 세 개, 세 개의 값을 더하면 영, 영, 영이고 올림이 없으니까 영이고 맨 마지막 부분을 봐볼까요? 요, 요 부분 보면은 세 개를 더하면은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하면은 일, 영에 플러스 일에서 일, 일이 되잖아요. 그래서 출력값이 일, 일이 된 겁니다. 음, carry가 하나 발생을 했고 세 개 더했을 때 마지막 자릿수가 일인 거예요. 요것도 더하면은 일, 두 개 더하니까 carry 값이 일이 되는 거고 세 개 더하면 맨 뒷자리가 영이니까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전가산기가 이런 식으로 파형이 나올 것이라는 것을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반가산기랑 전가산기까지만 실습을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지난주 저번에 휴강 한번 했었죠. 그래갖고 이거랑 이제 사 비트 adder를 어, 전 강의에서 아, 다른 조교가 했던 강의에서 과제를 내줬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 이번 과제는 이 사 비트 adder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한번 실습을 해보는 게 이번 주 과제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